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답변서와 관련된 어, 방법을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사실 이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소장 작성이 중요하지, 답변서, 어, 피고 측에 있는 답변서, 답변서는 어, 그 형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맞기만 하면 되니까. 소장이 중요한 이유 중 몇 가지 중에 하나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장을 통해서 우리는 집행 권한을 얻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장의 형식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답변서는, 답변서는 어, 그 소장만큼의 중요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고 청구를 기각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답변서, 답변서, 답변서고 소장에는 원고와 피고가 기재되어 있는데 답변서에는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뭘까요? 사건 번호가 기재가 됩니다. 사건 번호. 소장을 제출하면 법원에서 사건 번호가 부여가 되고 결국 여기에 이제 사건 번호를 기재를 합니다. 이천이십 가단 뭐 일일일일 이렇게. 이제 좀 이따 제가 어 다음 강의에서 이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는데, 기본적으로 본안 사건은 가단, 가단 아니면 가단 아니면 가합 이렇게 기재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사건 번호는 어, 소장을 받으면, 이제 피고로서 받으면 거기에 사건 번호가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건 번호를 옮겨 쓰면 됩니다. 그리고 원고 피고가 있는데 소장을 쓸 때는 원고 권형필하고 주소를 이렇게 썼잖아요. 근데 답변서에는 그렇게 쓸 필요가 없습니다. 주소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 주소를 쓰는 이유는 원고가 송달을 시키기 위해서 주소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피고가 답변서를 쓸 때는 그냥 이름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어, 피고 이름만 쓰면 되고, 어, 개인일 때, 법인일 때는 그냥 법인명만 쓰면 됩니다. 에이치 엔 에이치 이렇게 법인명만 쓰면 되고, 어, 그리고 청구 취지, 취지에 대한 답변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아, 그리고 원고 후 청구를 청구를 기각한다.
소송 비용은 원고의 부담으로 한다. 한다. 이렇게 어, 답변서에 기재하면 됩니다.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 이렇게 정확히 기재해서 이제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은 이렇게 쭉 기재를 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형식이 있습니다. 이 소송은 무효야! 무효야! 라고 할 수는 없고, 이 소송이 왜 부적법한지, 왜 다른지, 특히 이제 원고로서는 사실이 어, 아닌 말들을 많이 기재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그걸 밝히면 됩니다. 소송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증거입니다. 증거. 물론 우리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법리도 중요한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증거를 첨부해서 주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하튼 이런 형식으로 답변서를 씁니다. 좀 더 해볼까요? 형식은 이렇게 쓰고, 제가 좀 이따 다시 또, 어, 일일이 또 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 왜 아니냐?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 뭐가 잘못됐냐? 이 소송, 원고 소장이 뭐가 잘못됐냐? 일. 원고의 주장. 원고는 원고의 주장. 원고는 이렇다고 이렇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씁니다. 원고는 물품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라고 주, 주장을 하지만, 원고는 원고의 물품은 하자가 많다. 아니면 원고가 제때 어, 물품을 납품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이렇게 하고, 원고와 피고의 계약. 그래가지고 원고는 피고와 어떤 성능, 어, 어떤 성능, 이런 물건을 만들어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하자 발생. 그러나 원고가 어, 납품한 물건에는 상당 부분 하자가 발생을 해서 결어. 그래서 우리는 어, 납품할 수, 아, 물건 대금을 지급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면 물품 대금을 이미 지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원고가 뻥치는 겁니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뻥친다 하지 말고 원고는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제가 소장 말을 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것, 이 문구는 휴먼 명조체, 휴먼 명조, 그리고 이 목차는 십삼 포인트, 그리고 굵은 글씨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 간격은 이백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 내용은 어, 어, 십이 포인트. 그리고 항상 주장할 때는 뭘 쓰라고요? 을, 제, 일 호증. 원고의 증거는 갑으로 표현하고 일 호증, 처음에 제출하는 것은 갑제 일 호증, 그리고 증거명, 계약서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피고로서는 어, 피고는 을로 시작하고 을제 일 호증, 변제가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주장하고 있다. 그러면 금융자료, 입출금 내역서, 내역서 아니면 을제 이 호증, 어, 원고가 어, 변제 계산서까지 끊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쁜 놈이 계산서, 이런 식으로 기재를 합니다. 작성을 합니다. 추가로 하나만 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법원에서 뭐가 오면은 어 떨려, 어 떨려, 어 떨려, 어우 나, 나 도저히 못 보겠어. 아니면 몰라, 그냥 다 뒤집어 뭐 버려버려요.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법원에서 온 문서는 진짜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꼼꼼히. 그렇기 때문에 소장이 도착하면은 안내서에 소장 송달 날로부터 삼십 일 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그래요. 구월 일일 날 송달이 되잖아요. 그러면 구월 삼십일까지 답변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 그러면 한 달 뒤에 시월 삼십일 정도에 판결 선고 기일이 잡힙니다. 판결 선고 기일이 잡힙니다. 그냥 무변론 승소 판결 끝! 게임 끝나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소송이 들어가면, 소송이 들어가면 무조건 법원에서 하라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 물론 이제 변호사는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것은 그냥 잘 그냥 안 해도 돼요. 그냥, 그냥 어쩌고저쩌고. 근데 일반인이 당사자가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법원에서 하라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 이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샘플을 봅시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답변서, 답변서, 그리고 어, 사건, 사건, 이천구 구 단 일일일일 물품대금, 물품대금은 이제 사건명이죠. 이것은 어, 법원에서 송달된 상태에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건 번호 이상하게 기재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원고 소장을 보면은 사건 번호가 딱 기재가 돼 있습니다. 사건 번호가 기재가 돼 있기 때문에 원고 소장과 같이 온 문서를 보면은 사건 번호가 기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원고 주식회사 승소, 어, 피고 다, 주소는 안 쓰죠? 주소는 안 씁니다. 안 씁니다. 안 쓰고, 그리고 피고 안변제, 그리고 이 사건에 관하여 다음 피고는 다음과 같이 답변합니다. 청구 취지란 말은 어디서 많이 들었죠? 원고가 소장을 청구할 때 청구 취지라고 기재하는데, 원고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 원고 청구를 기각한다, 소송비용은 원고 부담으로 한다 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즉 피고가 전부 승소를 하게 되면 주문에, 판결문에 이렇게 기재가 됩니다. 원고 청구를 기각한다. 피고 어, 소송비용은 원고 부담한다. 이렇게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 답변 요지, 어, 답변 요지, 답변 요지, 물품 납품 계약을 체결한 사실을 인정하나 공급을 받은 이유는 없고 정부는 이유 없습니다. 대금을 모두 지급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원고 후 주장, 어. 원고는 피고에게 물품 공급을 하였고 이에 어, 대금을 지급받지 못하였다고 주장하지만 피고는 이미 물, 물품 대금을 완납한 상태입니다. 라고 이제 간략히 해주고, 사건 개요, 이제 물품 계약 체결, 체결. 그래가지고 원고 후 청구와 같이 원고와 피고는 물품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납, 이에, 이에 피고는 어, 납품 받은 어, 원고의 어, 물품에 대한 대금을 모두 지급한 상태입니다. 라고 하면서 을제 일 호증, 영수증, 어, 뭐 써줬겠죠? 물품 계약 체결 및 어, 변제 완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씁니다. 그리고 맺은말 이렇게 쓰지 않고 결어, 결국 원고는, 원고는 물품 대금을 모두 완납 받았음에도 이와 같은 소송을 제기한 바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 안 되고요. <laughs> 하였는 바 원고 후 청구를 기각시켜, 기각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입증 방법, 방법에는 아까 을제 일 호증을 뭐 썼습니까? 영수증 썼죠? 영수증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첨부서류, 이제 입증 방법 한 통, 그리고 피고 안변제, 그리고 어, 이 관할은 이제 원고가 지정한 것이기 때문에 그 재판부로 이렇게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 점 꼭 유의를 하셔가지고, 사실 어, 소장에 비해서 답변서는 아주 간편합니다. 그리고 소송 자체가 사실 소송을 제기한 측이 상당히 불리합니다. 어떤 경우든. 그래서 저는, 저는 소송이 들어오게끔 만듭니다. 제가 이제 상당히 이제 승소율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이 큰데, 조금이라도 상황을 만들어서 소송이 들어오게끔 만들고 거기에 대응을 합니다. 물론 없는 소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왕 소송을 한 사이라면 소송을 먼저 제기하도록 밑밥을 깝니다. 여하튼 피고 답변서는 이렇게 간략하게 하고, 중요한 것은 삼십 일 내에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